삼성증권이 엘지화학의 목표 주가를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엘지화학이 자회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 지분을 활용하여 주주가치를 높일 가능성이 커졌다는 분석에 따른 것입니다. 엘지화학 목표가 상향 배경, 자회사 지분 활용 가능성 증가. 조열열 삼성증권 연구원은 이차전지와 석유화학 업황 부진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에서 주주가치 제고 요구가 높아지면서 엘지화학이 보유한 엘지에너지솔루션 지분 팔십일 점 팔 퍼센트 일부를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엔에이브이 할인율 축소 적용. 특히 엘지에너지솔루션 지분에 대한 순자산가치 엔에이브이 할인율을 재조정했습니다. 엘지화학이 절대 지배력 유지를 위해 보유할 지분 육십 퍼센트에는 기존 팔십오 퍼센트의 할인율을 유지했지만 유동화 가능한 잔여 지분 이십일 점 팔 퍼센트에 대해서는 할인율을 팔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축소했습니다. 이에 따라 자회사 지분에 대한 인식 가치가 기존 구조 칠천억 원에서 십삼조 일천억 원으로 높아졌습니다. 이 분기 실적 전망 및 투자 의견. 시장 전망치 상회. 조 연구원은 엘지화학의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시장 전망치 삼천삼백억 원을 크게 웃도는 오천십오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첨단 소재와 기초 소재 실적 악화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자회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깜짝 실적 덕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실적 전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백오십이 퍼센트 증가한 사천구백이십이억 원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최근 전망치 삼천백오십억 원을 대폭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투자 의견 매수 유지. 삼성증권은 엘지화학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했습니다. 엘지화학의 주주가치 제고 노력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호실적이 앞으로 엘지화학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